그리고 어, 또 한 가지를 더 부탁드릴게요. 이게 이런 그 카톡방에 안, 안 나가는 거 아, 계신 것으로도 큰 도움이 되고, 더 도움이 되는 거는 이론상이지만 한 사람이 열 분만을 초대를 해주시면 제가 초대한 거하고 여기에 있는 분들이 카톡방에 있는 분들, 분들이 초대를 해주시면 훨씬 좋습니다. 아, 한 사람이 열 명을 초대를 한다고 하면 이거는 아주 큰 이변이 일어납니다. 어, 특히 저기 사위 같은 분은 이미지가 아주 좋잖아요. 야, 그래서, 어, 제가 그냥 백 퍼센트 신뢰가 옵니다. 그럼 저런 분이 딱 여기 한번 해주면은 예, 카톡방에 어쨌든 간에 도움이 많이 된, 된다는 거고, 어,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금방, 어, 이론상으로는 제가 애터미를 하는데 한 사람이 두 명을 예를 들어서 초대하고 초대하는 식으로 하면 한 달이면은 전 지구를 초대할 수 있습니다. 요게 이제 애터미에서 이야기한, 네트워크에서 이야기하는 그런 이론이에요. 어, 그래서 이거를 잘 키워가지고 우리 그 대중교회도 새로 하나 짓고, 노화에 있는 우리 노화 중앙교회도 하나 짓고, 그리고 여기 있는 분들을 갖다가 저쪽 가면은 영산강에 보이는 그거 있거든요. 좋은 데가. 이 사업이 잘 되면은 진짜입니다. 못할 일 아니라니까요. 예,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계신 분들, 정훈아 중요한 이야기 한다. 좀 조용 좀 해봐라. 그래갖고 노후를 책임질 수 있도록 <laughs> 이게 꿈 같지만은, 예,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게 이 스마트폰 시대이기 때문에 가능하니까는 한 사람이 꼭 열 명 정도 이렇게 초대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, 어, 무슨 말씀이신지 잘 아시겠죠? 예, 하여튼 고맙습니다.